안녕하세요. 십오 년차 국어교사 친절한 영아쌤입니다. 벌써 초등 받아쓰기 솔루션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 어, 지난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면 어, 오늘의 영상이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받아쓰기 맞춤법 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아이들이 첫 번째로 가지게 되는 의문은 아마도 표기와 소리가 왜 다를까일 겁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받침의 발음, 겹받침의 발음, 된소리 되기와 동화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기본적인 문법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좀 어려우셨죠? <laughs> 실은 이 내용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문법에서 다루는 내용들입니다. 어, 이것을 아이에게 직접 설명을 하고 가르쳐준다라는 개념보다는 받아쓰기를 지도하는 부모님이 이 내용에 대해서 이해하고 계시다면 아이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알고 원리로 설명을 해주실 수 있다라는 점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받아쓰기 맞춤법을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두 가지 자료를 제가 준비했는데 그 자료에 대해서 소개드리고 어, 초등 국어 교과서 이 학년 일 학기 일 단원부터 받아쓰기 급수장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아이를 도와줄 수 있는지 간단하게 원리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자료는 예시문을 만들어 볼 수 있는 단어장 양식입니다. 어, 예전에도 비슷한 양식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초등 국어 교과서 이 학년 일 학기 오 단원에 보면 소리는 비슷한데 의미가 다른 단어를, 팔 단원에 보면 소리와 글자가 다른 단어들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앞선 영상에서 여러 가지 표준어 규정을 바탕으로 해서 왜 표기는 다르지만 소리는 비슷하게 나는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자, 이거는 표준 발음에 관련된 것이고, 두 번째로 이 각각의 단어들의 의미가 어떻게 다르고 그래서 어떻게 쓰이는가를 알아보는 활동도 해야 합니다. 자, 이것은 곧 맞춤법과도 연관이 되지만 아이들의 어휘력 확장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렇게 헷갈리는 단어들을 정확하게 구분해서 쓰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활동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사전에서 각각의 단어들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것을 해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 확인한 의미를 바탕으로 해서 예문을 만들어 보는 활동을 해보면 좋습니다. 예문을 만들어 보는 이유는 어떤 단어를 내가 안다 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 단어의 의미를 알고 직접 문장에 넣어서 표현에 활용을 할 수 있어야지 정말 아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학년 일 학기 오 단원과 팔 단원에 나오는 단어가 총 열여섯 쌍이 있는데요. 이 열여섯 쌍 단어의 기본적인 사전적 의미를 정리하고 이 사전적 의미를 확인하면서 예문을 만들어 볼 수 있는 단어장 양식을 준비했습니다. 아이와 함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자료는 준말에 관한 자료입니다. 준말은 줄임말을 의미하는데요. 어, 예시문을 한번 보실까요? 음, 내가 말했던 애가 바로 얘야 라고 했을 때 앞의 애와 뒤의 얘 어떻게 구별했을 수 있을까요? 앞의 애는 아이의 준말이고요. 뒤의 얘는 이 아이의 준말입니다. 네, 가까이 있는 아이를 지칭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인 거죠. 자, 이처럼 준말을 이해하고 있으면 정확하게 이해할 수도 있고 정확하게 표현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표준어 규정 제오 절에 나오는 준말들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이것도 아이와 함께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들은 블로그 포스팅에 제가 올려주었고요. 블로그 포스팅의 주소는 영상 하단에 상세 설명 부분에 주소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학년 일 학기 국어 교과서의 일 단원, 이 단원 급수장을 보면서 아이와 함께 받아쓰기를 준비할 때 설명해 주시면 좋을 만한 원리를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원 시를 즐겨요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아쓰기 급수장은 학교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살펴보니 교과서에 나오는 표현들 중에서 보통 열 개 정도를 뽑아서 맞춤법이나 띄어쓰기를 연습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교과서에 나오는 구절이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부뚜막에서 가릉가릉, 나뭇가지에서 소울소울. 이때 에서는 왜 앞말인 부뚜막이나 나뭇가지에 붙여 쓰는 걸까요? 에서는 조사입니다. 조사는 단어이지만 홀로 쓸 수가 없어서 앞말, 보통 체언이나 다른 조사에 붙여 써야 합니다. 한 발짝, 두 발짝 가다가. 한과 두는 발짝과 왜 띄었을까요? 한과 두는 발짝이라는 말을 꾸미고 있죠. 수관형사라고 하는데요. 꾸미는 말과 꾸밈을 받는 말은 서로 다른 단어이기 때문에 띄어써야 합니다. 풀밭을 걸을 땐 풀밭을이 맞는 발음일까요? 풀밭을이 맞는 발음일까요? 어, 풀밭을이 표준 발음입니다. 어, 왜 풀밭을이 아닐까? 구개음화가 일어난 거 아니냐라고 학생들도 질문을 하는데요. 구개음화 기억하시나요? 끝소리인 디귿과 티읕이 이 모음을 만나면 구개음인 지읒과 치읒으로 소리나는 음운 현상이 구개음화입니다. 그런데 풀밭 뒤에 조사 을이 왔잖아요. 이가 아니고, 그러니까 구개음화가 일어날 환경이 아닌 거죠. 그래서 풀밭을이 아니라 풀밭을이 표준 발음입니다.
손뼉을 치며 노래하듯이. 노래하듯이는 왜 붙였을까요? 노래하듯이는 어간 노래하에 어미 듯이가 결합을 한 겁니다. 어, 앞선 영상에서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 서술어 자리에 놓이는 용언의 활용은 한 어간에 여러 다른 어미가 붙어서 말의 형태가 바뀌는 겁니다. 어간은 고정되어 있고 형태가 바뀌지 않고 어미는 바뀔 수 있지만 둘이 결합해서 하나의 용언이 되는 거죠. 따라서 하나의 단어이기 때문에 서로 붙여 써야 합니다. 그런데 이 어미 듯이와 형태가 똑같은 의존 명사 듯이도 있습니다. 의존 명사는 말 그대로 홀로 쓰일 수 없고 앞에 꾸며주는 말이 와야지만 의미가 완성되는 명사를 의미하는데요. 예시를 보시면 뛸 듯이 기뻐하다, 답답하다는 듯이 말했다. 앞에 오는 뛸이나 답답하다는이 빠지면 의미가 완결되지가 않죠. 그래서 이 꾸며주는 말인 뛸과 답답하다는 하고 뒤에 오는 의조명사 듯이 사이에는 띄어서 줘야 합니다. 자, 이 단원 자신있게 말해요입니다. 이 단원은 제가 받아쓰기 솔루션 첫 번째 영상에서 예시를 들어가지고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그 예시 설명하고 중복되지 않도록 최대한 다른 내용을 한번 넣어봤으니까 이번에 설명하지 않은 그 전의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받아쓰기 솔루션 첫 번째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눈사람처럼 새하얘졌어요. 새하얘졌어요는 어떻게 만들어진 말일까요? 음, 하얗다라고 하는 형용사의 어간 하얏에 어, 이 하얗다라고 하는 의미를 강조해주는 접사 새가 붙었고요. 뒤에 어미, 아지, 엇, 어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어미가 붙어있다라고 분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이때 어간 받침의 히읗이 아지와 결합되면서 탈락되고 하예가 됩니다. 어, 밑에 다른 예시를 제가 더 적어두었는데요. 나타나 좋다의 경우에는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아가 오더라도 나, 아 이렇게 탈락이 되는 경우도 있고 조아처럼 탈락이 안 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요 경우에는 히읗이 탈락이 되는 경우도 있고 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불규칙적이니까 예외적인 상황들을 좀 알아둔다. 뭐 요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하얘졌어요. 캄캄했어요. 어요는 왜 앞말과 붙였을까요? 어요는 어미 어와 보조사 요가 결합한 말로 보통 해요가 쓰이는 자리에 사용되는 종결 어미입니다. 어, 일 단원에서 노래하듯이 기억나시죠? 어미는 어간과 결합해서 하나의 용언, 한 단어를 이루기 때문에 당연히 앞말과 붙여 써야 합니다. 한 단어니까요.
눈앞이 캄캄했어요. 눈앞은 왜 붙였을까요? 눈과 앞이라고 하는 단어가 결합해서 하나의 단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표준 발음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첫 번째 음절의 받침 니은과 두 번째 음절의 받침 피읍이 연음이 되어서 각각 다음 음절의 첫 소리로 옮겨갑니다. 그래서 표준 발음은 누, 나, 피가 됩니다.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로. 알맞은이 맞을까요? 알맞는이 맞을까요? 어, 고등학생들도 이걸 많이 헷갈려 하는데요. 알맞다는 일정한 기준, 조건, 정도 따위에 넘치거나 모자라지 않다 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는 동사와 함께 서술어 자리에 쓰일 수 있는데요. 형용사는 동작이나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와 달리 사람이나 사물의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현재 진행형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형용사는. 자, 그럼 이 형용사하고 동사가 문장 내에서 은이나 는을 붙여주면 관형형, 다른 말을 꾸며주는 말로 바꿔줄 수가 있는데요. 이때의 동사는 진행의 의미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동작이라서 는을 붙여주고 형용사는 은이나 니은을 붙여줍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 볼까요? 알맞다는 형용사니까 알맞 더하기 는이 아니라 은이 되어야 되겠죠. 동사인 뛰다는 뛰은이 아니고 뛰는이 되겠죠. 친구가 발표할 때에는, 발표할과 때는 왜 띄었어야 될까요? 어, 앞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때는 명사이지만 홀로 쓰면 의미가 완성되지 않습니다. 친구가 때에는 의미가 완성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때를 꾸며줄 수 있는 말과 함께 사용이 되어야 됩니다. 꾸미는 말과 꾸밈을 받는 말은 각각의 단어이므로 한 단어가 아니므로 띄어써야 합니다. 이 때와 같은 말을 의존명사라 한다고 앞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 의존명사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차가 싱싱 달리는 찻길. 찻길은 왜 일음절 받침에 시옷이 들어갈까요? 찻길은 한자어 차와 우리말 길이 합해진 합성어입니다. 한자어와 우리말 또는 우리말과 우리말이 합해져서 하나의 단어가 될 때, 합성어가 될 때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고 뒷말의 첫소리가 된소리로 발음이 되면 이 시옷을 표기합니다. 자, 차라고 하는 말이 모음 아로 끝났잖아요. 그리고 표준 발음이 찻길, 찻길 둘 다 인정이 되거든요. 두 번째 음절의 첫 소리가 된소리로 발음이 나니까 사이시옷을 표기해 줍니다.
차가 싱싱 달리는 찻길, 머리를 휘휘 저으며. 싱싱 달리다, 휘휘 젓다. 왜 싱싱과 휘휘는 뒤에 오는 말과 띄었을까요? 싱싱과 휘휘는 소리나 모양을 흉내내는 말인데요. 각각 뒤에 오는 달리며 저으며를 꾸미는 말, 부사입니다. 꾸미는 말과 꾸밈을 받는 말은 별개의 단어이므로 띄어 쓴다라고 지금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머리를 휘휘 저으며. 저으며는 원래 어떤 말일까요? 머리를 젓다 라고 하는 말에서 왔겠죠. 어간 접에 어미 으며가 붙으면서 시옷이 없어졌네요. 자, 그런데 아래 예시를 보시면 잇다, 이어, 붓다, 부어와 같은 경우도 있지만 벗다, 벗어, 빚다, 빚어처럼 어, 탈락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탈락이 되는 경우도 있어서요. 하얗다와 마찬가지로 이것도 규칙적이지 않습니다.
초등 국어교과서 이 학년 일 학기 일, 이 단원 급수장을 바탕으로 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어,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기가 사월 중순이라서 저희 첫째는 이번 주에 사 단원을 시험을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필요하신 단원은 사, 오 단원 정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영상을 보게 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순서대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